지난 이천사 년 십일월 이십오일 밤 열 시 삼십 분 부산 사하구 모 아파트 최모 씨의 집. 최모 씨는 네 살배기 딸과 함께 여느 때와 같이 평온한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잠시 딸을 거실에 둔 채 부엌으로 간 최모 씨. 그 사이 아이는 어디론가 움직이는데 그 순간 갑자기 거실에서 들려온 굉음. 최모 씨는 눈앞에 충격적인 모습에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바로 네 살 된 자신의 딸이 거실에 있던 이것에 깔려 사고가 난 것인데, 미국 소비자 제품위원회는 이것이 떨어지는 사고로 응급조치를 받는 유아들이 매년 이천삼백 명에 이르고 있다고 밝히는 등 국내외에서 가정에 설치된 이것이 떨어지면서 아이가 사망하거나 신체 일부를 다치는 사고가 증가하고 있는데, 과연 가정 내에서 아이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하나, 나머지는 모두 지워주십시오. 에어컨, 책장, 도자기, TV, 액자, 화분. 선택, 지워야 산다.
네.
자, 너무나도 안타까운 그 사건인데 실제로 그 일어났었던 사건입니다.
네. 네.
조영기 씨부터 수화기 들어주시고요. 자, 나머지 분들 수화기 다 들어주세요.
어, 모두 들어주세요. 시현 씨도.
티비. 티비.
티비.
티비.
조영기 씨부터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티비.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티비 선택해 주셨습니다.
자, 조영기 씨.
지우기 성공일까요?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이정재 씨, 김정민 씨 지금 벽 보고 망연자실. 정답을 처음에 말씀해 주셨어요, 조영기 씨.
이게 뭐야 이게?
이야. 이게 뭐야 이게?
아니 티비 아니 아니 티비 괜찮았었어요. 아니 떨어질 게 떨어져야지 티비가 왜 떨어져? 티비가 왜 떨어져 티비가?
글쎄요, 왜 그랬는지.
자, 왜 그랬는지 자 정답하면 직접 확인하시죠.
와, 말도 안 돼. 티비가 야 이거 봐라.
위기 탈출 넘버원. 가정 내에서 아이들의 안전을 위협하고 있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티비입니다.
당시 최모양은 TV 위에 있는 인형을 잡기 위해 TV 아래 있는 서랍장을 발판 삼아 올라갔는데 그 순간 균형이 흐트러진 티비가 흔들리기 시작했고 결국 미끄러져 바닥에 쓰러진 최모양을 거대한 티비가 덮치고 만 것입니다. 대체 이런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걷기 시작하는 아이들은 시야가 훨씬 확대되어 관심과 호기심의 대상이 많아지게 되며 팔과 손의 협응력이 발달하면서 이를 이용해 물건을 만지고 높은 곳에 올려 서려고 하는데, 특히 삼 세에서 육 세의 아이들은 기어오르거나 뛰어오르는 대근육 활동을 즐기기 때문에 사고가 일어나기 쉽습니다.
어른에게는 안전하게만 보이는 집안 물건들. 하지만 아이의 시선으로 본다면 결코 안전하지 않습니다. 판단력이 부족한 아이들의 경우 관심이 가는 물건이 보이면 무조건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티비나 가구 위로 올라가다 사고가 나는 것입니다. 실제로 TV 위에 올려져 있는 리모컨이나 장식품을 잡기 위해 위로 올라가려다 티비가 넘어져 깔리거나 티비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만화 캐릭터가 나올 때 그 속에 등장하는 만화 캐릭터를 만지거나 안으려고 하다가 사고가 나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보호자들은 무겁고 부피가 큰 티비가 쓰러질 것으로는 전혀 생각하지 못해 주의를 소홀히 하게 되는데, 티비는 무게중심이 앞쪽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기울어도 앞으로 확 쓰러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티비가 떨어질 때의 충격은 얼마나 될까요? 가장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 이십구 인치 티비의 무게는 삼십구 킬로그램. 그리고 실제 상황과 같이 보통 가정에서 흔히 티비가 올려져 있는 낮은 높이에 올려놓고 실험해봤습니다. 먼저 다섯 겹으로 된 나무 테이블을 준비해놓고 실험 시작! 나무판 위로 티비를 쓰러뜨리자 다섯 겹으로 쌓아놓은 나무판이 한꺼번에 쪼개져 버렸습니다. 이번엔 더욱 단단한 기와장입니다. 과연 몇 장의 기와장이 깨질까요? 기와장 위로 굉음과 함께 쓰러진 TV.
확인해보니 단 한 장도 빠짐없이 서른 장 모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더 큰 문제는 이런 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것이 단지 티비뿐만이 아니라는 것인데, 서랍장의 경우 아이가 칸칸이 되어 있는 서랍을 열고 이것을 발판 삼아 올라가다가 서랍장이 쓰러져 사고가 날 수 있고, 이때 이런 서랍장 위에 무거운 물건이 올려져 있다면 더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윗부분이 긴 거울로 되어 있는 화장대 역시 쓰러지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는데, 화장대의 경우 거울이 깨지면서 아이에게 심각한 상해를 줄 수 있어 더욱 위험합니다. 칸칸이 나뉘어져 있는 책장 역시 아이가 올라가기 위해 가장 밑칸을 누르게 되면 위로 높게 되어 있는 책장의 무게중심이 흔들리면서 아이를 덮칠 수 있습니다. 이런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TV 앞쪽 끝이 설치대 밖으로 나오지 않게 하고 가능한 한 최대한 안쪽으로 밀어 넣어야 합니다. 그리고 서랍장이나 책장 위에 아이들이 관심을 보일 만한 물건을 두면 아이가 가구 위로 올라가 사고가 날 위험이 있으니 아이의 시선을 끄는 장식품들은 안전한 곳으로 옮기고, 또한 네 발 달린 가구나 바퀴가 달린 가구는 넘어질 위험이 높으니 되도록이면 바닥과 접지 면적이 넓은 가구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의 가구들이 균형이 안 맞아 흔들리거나 하지 않는지 수시로 확인하고, 흔들리거나 쓰러질 위험이 있는 가구는 경첩 등을 이용해 벽에다 단단하게 고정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장 안전해 보이는 집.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아이의 안전을 위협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네, 그 정말 그 최신형 티비들은 조금 안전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선생님.
그렇지 않습니다. 그 호주 소비자 연합회에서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요, 브라운관 티비에 비해서 최근에 많이 생산되고 있는 엘시디 플라즈마 등의 대형 티비 등이 화면이 커지고 두께가 얇아지면서 아이들이 건드렸을 때 더 쉽게 넘어갈 수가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어, 그러게요. 저희 넘버원에서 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물론 어른도 위험합니다만 어린이들의 위험은 결국은 어른들의 책임이고 그 어른들이 예방할 수 있는 몫이 어른들입니다.
예. 책임이죠. 예.
그러니까 어른들이 어린이 여러분에게 좀 더 각별히 더욱더 신경 쓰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